자, 우리 루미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루미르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칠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루미르라는 회사, 이제 아무래도 이제 위성을 쏘아 올리는, 자, 이런 회사다라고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거고요. 자, 이제 과거에 우주항공 관련주로 엮이면서 이제 상장을 하자마자 이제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대로 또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던 회사가 바로 이 루미르라는 회사입니다. 그쵸? 자, 근데 오늘 이제 전체적으로 우주항공 관련주들이 모두 다 이제 움직임이 되게 좋은데, 자, 왜 그러는 거냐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제 삼성에서 자, 우주 인프라의 청사진을 그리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 지금 이 우주항공 관련주들이 모두 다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지는 거죠. 자, 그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루미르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보시면 지구관측 인공위성 분야의 전문기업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와주면서, 아, 그러면 이 루미르라는 회사도 이제 관련주로 엮이겠구나 라고 이제, 어, 이렇게 좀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 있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루미르라는 종목 앞으로 이 주가의 움직임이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루미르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이제 루미르라는 회사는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직접적으로 여러분들 이제 이런 위성을 만들어서 쏘아 올리는, 자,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실제로 지금 루미르라는 회사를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도가 되면은 이제 순식간에 흑자로 전환을 하면서 무려 이십육 년도엔 여러분들 팔십사억 원이라는 영업이익을 이제 이렇게 끌어올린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만큼 지금 여러분들 우주항공 분야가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른 영업이익의 증가가 가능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이게 사실 여러분들 삼성그룹에서 이렇게 우주항공 인프라에다가 이제 확실하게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자, 지금 여러분들 아시죠? 최근에 여러분들 요 에이아이 때문에 이제는 이 위성, 즉 우주항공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다라는 거 굉장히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그 이유가 여러분들 뭐냐면 이 에이아이라는 거는요, 정말 이제 궁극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이제 다 사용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그 기술이 바로 에이아이 기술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에이아이 비서 시스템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어, 배를 끌고 태평양 한가운데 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휴대폰을 들고 태평양 한가운데 가면은 이거 인터넷 터집니까? 안 터지잖아요. 지금은. 왜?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인공위성에서 쏘아주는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핸드폰을 사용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제 내가 만약에 에이아이를 이제 비서 시스템이나 아니면 에이아이를 이용한 어떠한 기술을 이용을 하는데, 내가 태평양 한가운데를 가던 대서양 한가운데를 가던 인도양 한가운데 가던 무조건 요 에이아이 관련되는 통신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에이아이 통신을 사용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전 세계 어딜 가도 여러분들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이 가능해야지만 에이아이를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 지구를 이렇게 뺑 둘러싸고 있는 뭘 쏘고 있다? 위성을 쏘고 있는 이런 지금 모습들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걸 지금 선두주자로 이제 하고 있는 회사가 어디예요? 바로 테슬라. 그러니까 일로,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이걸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요 에이아이 시대가 계속해서 발전을 하면 할수록 이제 꾸준하게 요 우주항공 이런 지금 산업도 꾸준하게 발, 어 뭐냐, 발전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그런 것들을 지금 삼성그룹에서는 당연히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우주 인프라의 청사진을 그릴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지금 굉장히 많은 투자를 진행을 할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지금 여러분들 회사에 쌓아놓은 현금 자산만 백조, 그리고 바로 현금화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자산만 총 삼백조에 달하는 이런 지금 삼성그룹이 무언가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요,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실제로 위성을 쏘아 올리는 루미르라는 회사는 그에 따라서 이 기술력을 부각받으면서 어떻게 된다? 앞으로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루미르라는 회사 앞으로 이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제대로 분석을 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요, 내려가고 있는 이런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 자, 지금 여기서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잡아가고 있을 때는요, 당연히 매수세와 매도세의 충돌이 굉장히 많아짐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시장에 뭐가 커진다? 바로 변동성이 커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에서는 자연스럽게 이런 시장에서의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하루 종일 시장을 보면서 진짜 따라다닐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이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거의 못 보신단 말이에요. 그쵸? 뭐 회사도 다니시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요즘 같은 시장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다니면서 매매하는 거에 되게 어려움을 느끼시는 건데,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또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방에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러분들 오늘 날짜, 자, 오월 이십일일 이렇게 딱 보이실 거고요. 제가 중간중간에 우리 시청자분들 실제로 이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시켜드리고 있는 것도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그럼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 또 살펴보시면은, 자, 보시다시피 오월 이십일일 오늘 날짜, 자, 제가 요 그린생명과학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다 이렇게 공유를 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그린생명과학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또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사 점 삼 퍼센트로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오늘 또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는 정말 매일마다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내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고 계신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아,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입장을 해서 내가 확실하게 이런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이렇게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요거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 좀 받아가셔서 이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하는지가 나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제 또 아홉 시 십구 분에는요, 이규원님께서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런 분들 제가 볼 때마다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이규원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저는 이제 매일마다 우리 시청자분들의 실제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매일마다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이렇게 입장을 하셔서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매일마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다시 루미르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루미르라는 회사가 자, 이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지금 모멘텀이 확실하게 나와주는 상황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루미르라는 종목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자, 그럼 우선 이십육 년, 이십칠 년도가 됐을 때, 자, 지금 이 회사가 거의 뭐 영업이익이 얼마까지 성장을 한다? 거의 백육십억 정도까지 성장을 한다라는 이런 컨셉이 나와주고 있어요. 저는 이제 우주항공이라는 건 아무래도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꾸준하게 발전을 하면서 꾸준하게 성장을 하는 산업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성장 산업으로서 이런 미래 실적까지 모두 다 땡겨오는 자, 이런 모습들을 흔히 보여주곤 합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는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아무리 못해도 시가총액이 한 삼천이백억 수준까지는 올라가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루미르라는 종목이 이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upside가 대략 한 두 배 정도는 남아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대신에 여러분들 지금 루미르라는 회사가 자, 이렇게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면서 양봉이 딱 만들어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있을 때는요, 아무래도 이제 이 앞에는 그냥 매물대 정도만 우선 일 차적으로 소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눌림목을 준 다음에 올라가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 루미르라는 회사가 여기서 바로 올라간다라는 걸 생각을 하는 것보다 이 다음에 눌림목을 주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해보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저점을 그러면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루미르라는 종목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이렇게 루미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루미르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그러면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지금 이 루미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루미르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자, 제가 이렇게 항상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루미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루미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루미르의 분석 자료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루미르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현재 이렇게 시장의 변동성이 되게 커짐에 따라서 자, 지금 시장의 난이도가 되게 좀 높아져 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면 되나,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요즘같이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딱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자, 정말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다? 자, 지금 여러분들 시장에는 굉장히 많은 자, 이런 지금 수급들이 정치 테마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요번에 조기 대선이 유월 삼일로 딱 결정이 되면서 이 정치 테마주들 분명히 한 달 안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정치 테마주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매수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종목 하나 찾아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제가 찾아놓은 요 종목은 요번에 그 대선 후보 중 한 명과 자, 지금 현재 대학 동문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회사의 임원으로 지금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분명히 정치 테마주를 엮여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시가총액이 오백억대로 상당히 좀 가벼운 자, 그런 위치에 있고요. 지금 주가의 위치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그 세력들의 삼 년 동안의 물량 매집이 진행이 되면서 자, 이제 상승에 임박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종목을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또 이렇게 역대급의 실적을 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역대급 실적을 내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실적이 계속 잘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지금 컨셉이 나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삼 년 동안 이제 세력들의 물량을 이렇게 매집을 진행을 해놓고, 자, 최근에 주가의 위치가 요렇게 올라오면서 이제 딱 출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앞으로 이제 주가가 정말 어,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주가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이 종목을 빨리 어, 이렇게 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뭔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요번에 정말 핫한 이런 정치 테마주들 하나 빨리 잡아서 정말 요번에 세 배, 다섯 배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어, 수익을 한번 꼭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올려놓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 자, 인터넷 창으로 연결이 됐을 때 위쪽에 있는 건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여러분들이 눌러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어, 찾아놓은 정말 크게 대시세를 볼 수 있는 이런 정치 테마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